Bitget 거래소 소개. 비트겟은 2018년 싱가포르에 설립된 파생 상품 거래소입니다. 일본의 유명 게임 회사인 SNK와 중국 캐피탈에서 1,000만 달러의 투자를 유치하였고, 무기한 계약과 카피 트레이딩을 주력으로 현재의 기업 가치는 10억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비트겟은 금융기관 수준의 자체 보안 시스템을 구축하여 SSL 안보 지수 평가 A+를 평가받고 싱가포르 MAS, 미국 MSB, 캐나다 MSB, 호주 DC 라이센스를 취득, 2018년 오픈 이후 단 한 건의 보안 사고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2021년 최근 비트겟이 큰 주목을 받게 되는데요. 바로 업계 최고 수준의 카피 트레이딩 시스템이 코인 투자자는 물론 초보 투자자들에게도 큰 관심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비트겟은 현재 한국 유저들을 모시기 위해 통큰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동영상 시청 후 하단의 링크로 가입하게 되면 각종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기간에 수십억대의 수익을 거머쥔 투자자들이 속출하는 가운데 그들은 왜 파생상품을 선택하게 됐는지 자세히 알아보고 구체적인 투자 방법과 노하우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